여러분, 오늘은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나이 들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하죠. 이제 뭐 운동까지 해야 하나. 그냥 편하게 살다 가면 되지. 그런데 그 생각이 바로 노후를 무너뜨리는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암보다 무섭고 치매보다 더 빨리 사람을 망가뜨리는 건 바로 귀찮음입니다. 귀찮다는 이유로 미룬 하루가 쌓이면 몸이 굳고 마음이 다치고 결국 스스로 걷지 못하게 됩니다. 몸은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따라 움직입니다. 귀찮다는 말이 늘어날수록 생명력은 줄어듭니다. 한 남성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엔 누구보다 부지런했던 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출근 준비로 바쁘고 주말이면 등산도 즐기던 분이었죠. 그런데 은퇴 후부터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하루 이틀 운동을 쉬더니 어느새 일주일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귀찮다는 말이 입버릇처럼 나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그냥 눕고 식사 후에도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자 무릎이 붓고 혈당이 오르고 결국엔 집안에서도 지팡이가 없으면 걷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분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병에 걸린 게 아니라 귀찮음에 잡아먹혔다고요. 두 번째 사례는 칠십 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혼자 지내며 점점 외출을 줄였습니다. 사람 만나는 게 귀찮다고 했습니다. 장도 배달로 시키고 산책도 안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병원에서는 근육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했습니다. 특별한 병이 아니라 그냥 움직이지 않은 탓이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자분, 지금부터라도 하루에 삼십 분만 걸으세요. 하지만 그 말도 귀찮다고 미뤘습니다. 그렇게 몇 달 후 그녀는 집안에서도 일어나기 힘든 몸이 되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병이 오고 병이 오면 더 움직이지 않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여든 넘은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젊을 때부터 운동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칠십 중반에 갑자기 친구를 잃고 마음이 흔들렸다고 했습니다. 그때 아들이 말했답니다. 아버지, 그냥 걸으세요. 그래서 시작한 게 하루에 열 분 걷기였습니다. 처음엔 귀찮고 다리도 아팠지만 일주일 한 달을 넘기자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공기를 마시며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그 대화가 즐거워졌습니다. 지금은 아흔을 넘었지만 여전히 혼자 장을 보고 밥을 짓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귀찮음 이겼더니 인생이 다시 시작됐다. 결국 노후의 진짜 적은 암도 치매도 아닙니다. 몸을 망치는 건 귀찮음이라는 마음입니다. 귀찮음은 움직임을 멈추게 하고 멈춘 몸은 병을 부릅니다. 그리고 병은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어 다시 귀찮음을 키웁니다.
이것이 노년을 병상으로 몰아넣는 가장 무서운 고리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답은 간단합니다. 귀찮음을 이기면 병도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꾸면 됩니다. 첫째, 이유를 만들지 말고 몸을 움직이세요. 완벽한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운동화를 신는 것도 귀찮다면 그냥 집안에서라도 팔을 흔들고 발을 들어 올리세요. 움직이는 순간 근육은 깨어납니다. 둘째, 시간을 정하지 말고 마음이 움직일 때 바로 하세요. 아침이든 밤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셋째, 혼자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하세요. 친구나 가족, 이웃과 함께 걷는 습관은 귀찮음을 줄이고 꾸준함을 만들어줍니다. 사람과 함께 움직이면 그 자체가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생각의 전환입니다. 운동을 귀찮은 일이 아니라 감사의 시간으로 바꾸세요. 내가 아직 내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걷는 걸음이 내일의 병원을 줄이고 내 존엄을 지켜줍니다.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귀찮아서 누워있는 건 스스로를 포기하는 일입니다. 반대로 귀찮음을 이겨내는 순간 인생이 다시 일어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께 조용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내일 하겠다는 말 대신 오늘 한 걸음만이라도 내딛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열 걸음이 되고 그 열 걸음이 병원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귀찮음은 사소하지만 가장 강력한 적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의지는 그보다 더 강합니다. 몸이 늙는 건 막을 수 없지만 귀찮음해지는 건 선택입니다. 오늘만큼은 이기셔야 합니다. 챗지피티의 말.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약해지는 건 몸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암이나 치매보다 더 무서운 적은 귀찮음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귀찮다는 말 속에는 이미 포기와 체념이 들어있습니다. 마음이 멈추면 몸이 따라 멈춥니다. 그래서 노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몸을 관리하기 전에 마음을 깨우는 것입니다. 마음이 깨어있으면 어떤 변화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좋은 병원을 다녀도 마음이 닫혀 있으면 그 효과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늘은 귀찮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는 노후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행동의 문턱을 낮춰야 합니다. 많은 분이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결국 시작하지 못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너무 큰 목표를 세우기 때문입니다. 매일 일 시간씩 걷겠다고 결심하면 그 자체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귀찮음이 앞서죠. 하지만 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귀찮음은 완벽을 요구할 때 더 커집니다. 작게 시작해야 꾸준해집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팔을 흔드는 것으로, 내일은 아파트 입구까지 걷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몸이 기억하는 순간 마음도 따라옵니다. 둘째, 동기부여를 외부에서 찾지 말고 자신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보고 자극받으려 합니다. 하지만 비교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남보다 잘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어제의 나보다 조금 나아지겠다는 다짐이 더 강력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한 걸음 더 걷겠다는 작은 목표가 귀찮음을 이기는 힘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나는 해냈다. 나는 아직 괜찮다. 그 말 한마디가 다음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셋째, 생활의 리듬을 만들어야 합니다. 귀찮음은 불규칙한 생활에서 자랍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하루의 동력이 떨어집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는 몸의 리듬을 안정시켜 귀찮음을 줄입니다. 특히 아침의 행동은 하루 전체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아침에 햇살을 받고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도 하세요. 뇌가 깨어나고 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루틴이 쌓이면 귀찮음은 점점 사라집니다. 넷째, 사람을 피하지 마세요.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모든 일이 귀찮아집니다. 귀찮음은 관계의 단절에서 태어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에너지가 떨어지고 그 에너지가 없으면 몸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웃과 인사하고 지인에게 전화 한 통 하는 것만으로도 활력이 생깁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람을 만나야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야 귀찮음이 줄어듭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는 사치가 아니라 생존의 도구입니다. 다섯째, 뇌를 자극하는 새로운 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귀찮음의 근원은 익숙함입니다. 매일 같은 공간, 같은 습관 속에 있으면 뇌가 게을러집니다. 배우는 일은 뇌를 깨어나게 합니다. 악기, 그림, 글쓰기, 스마트폰 사용법 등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뇌가 새로움을 느끼면 몸이 다시 활력을 얻습니다. 새로운 일을 배우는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 나이에 맞는 도전이 아니라 마음이 원하는 도전을 찾아야 합니다. 여섯째, 몸을 아끼지 말고 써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다들 몸을 보호하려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보호가 아니라 사용이 건강을 지킵니다. 근육은 쓸수록 단단해지고 관절은 움직일수록 유연해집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주 움직이세요. 걷기, 계단 오르기, 물건 옮기기, 청소하기 같은 생활 활동이 모두 운동입니다. 움직임은 생명의 언어입니다. 움직이는 동안은 늙지 않습니다. 일곱째, 귀찮음을 줄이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운동하려면 신발을 꺼내야 하고, 책을 읽으려면 안경을 찾아야 하고, 전화하려면 주소록을 찾아야 한다면 이미 귀찮음이 커집니다.
환경을 단순하게 정리하세요. 운동화는 문 앞에, 물병은 거실에, 운동복은 눈에 보이는 곳에 두세요. 행동의 장애물이 줄어들면 귀찮음도 사라집니다. 여덟째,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매일 확보해야 합니다. 많은 분이 자신을 위한 시간을 사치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기 돌봄이야말로 삶의 기본입니다. 잠시라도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며 하늘을 보는 시간은 마음의 먼지를 털어냅니다. 귀찮음은 피로와 스트레스에서 자랍니다. 마음이 쉴 틈을 주어야 다시 움직일 힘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의 습관을 가지세요. 귀찮음은 불만에서 자라고 감사는 활력에서 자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걷는 발걸음에 감사하고 누군가의 인사에 감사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뇌의 행복 호르몬을 늘려 삶의 의욕을 회복시킵니다. 마음이 밝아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이 모든 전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귀찮음을 없애는 비결은 작은 실천의 반복입니다. 오늘 하루 단 한 가지라도 해보세요. 아침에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는 것, 이웃에게 인사하는 것, 길을 조금 더 걸어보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귀찮음은 당신의 삶을 갉아먹지만 의지는 그보다 강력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한 가지라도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그 클릭이 누군가의 귀찮음을 이길 용기가 됩니다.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요즘 가장 귀찮아서 미루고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일을 오늘 바로 시작한다면 어떤 변화가 올까요? 그 대화가 또 다른 사람의 내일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순간이 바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